나야 했는데.
린이랑 토미건이 초청이.
스삼. 어라? 다이무스가 없습니다만?
카인 있잖아.
예? <laughs> 제가 안 한 일주일 사이에 스삼 저희가 좀 달라졌나봐요.
야, 근데 다이무스는 더 이상 쓰레기 아니야. 영상 못 봤어?
<laughs> 맞다. 진짜 우주 콤보.
고마워, 그거 알아요? 아버지 지금 다이무스 질풍 삼평 참철돼요.
네.
엑셀 먹으면.
역해 한정이지만
질풍 참철. 질풍 참철 엑세, 뭐라고요?
엑셀 먹고 질풍 삼평 참철돼요.
네.
질풍 신속백이 참철도가 들어가요. 그냥 평지에서 벽 없이.
이, 요?
네.
다시, 다시 접어야 하나. 다시 접어야 하나.
아, 근데 그, 그 뭐, 그 가벼운 캐 한정이라서.
어, 뭐야 얘.
어, 잠시만, 나 여기서 안 가, 안 나가면 죽니?
얘 뭐야.
잡았네?
나 린 먹으려고 류탄 던졌는데 거기 와서 맞아줬어.
싸운 것도 아니었구만.
새, 새, 새로운 립이 등장하였습니다.
어? 야, 너 궁 썼구나?
나?
어, 나!
아닌데?
아니, 그 토마스. 토마스 궁 쓰는 소리가 들리더라고.
어.
무슨 깡인지. 어? 술 먹나요? 타워 가도 될 것 같은데? 노전인 타워 깔아봐요. 타워, 타워, 타워.
제이 무서워요.
그런 거 없다. 제일 왼쪽에 있어.
안 무서워요.
완벽해. 아, 우리 팀 박스 열심히 부수네. 너무 사랑스럽다. 어, 잠시만! 야, 나 살려줘! 죽고 싶지 않아! 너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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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오케이.
맞췄어. Good. 살려주세요! <laughs> 토마스 새끼 왜 죽이라고 해. 사랑해요, 우리 팀. 그냥 그렇다고요.
안녕.
<laughs> 와, 진짜. 죽을 듯 죽을 듯 하면서 안 죽네. 어.
안녕.
제가, 제가 투창이 맞아서 됐어요.
아,
갑니다. 빗나갔네. 죄송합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저도요.
아, 엘리셔. 저희가 우리 모두를 죽일 거야. 오, 네.
토미, 토미 실패, 토미 실패. 토미.
어, 어! 나 선상 실화. 어, 어. 내 거야. 어.
헐.
어!
제 초계피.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어시스트.
살리, 살리지 못했네요.
아, 괜찮아요. 어시가 들어왔어요.
<laughs> 중요한 것.
어, 어시 들어오면 이득이죠, 뭐.
하하하하하. 어.
아, 카인 S 장갑 꽂고 싶다.
<laughs> S장갑 효과가 뭐임? 평타 장전, 장전수?
내, 어, 장전했을 때 세 발 더, 더 장전될걸?
음.
아닌가?
밑상도를 쓰게.
어, 그러면 장전 후에 첫 발이 김치기 줘서.
어, 아, 저거 잡으려면 내가 죽겠다. 장전도, 아. 미친, 그런 뜻이었어, 그거?
어?
아, 왜 적팀 맞은 타수 기준 아니었어? 우와!
아야.
어, 야, 나 저거, 저건 나 못 구한다. 인간적으로. 살려줘! 여러분, 사랑합니다. 만나서 즐겁고, 다시는 저 만나지 마세요.
아니, 그거,
와, 제발! 내가 사과할게!
어. <laughs> 대늦은 사과.
오. 예언하셨습니다. 예언하셨습니다. 로- 루이스님께서 예언하셨습니다.
루이스님께서 학살을 예고하셨다! Good, good, nice. 다시 살리러 갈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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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하고, 잡나요?
조금만 버텨요. 신이요. 죽이러 가죠, 죽이러 가죠. 아직 근처에 있을까?
도망가, 엘피 죽이네.
뭐지, 어디 갔지?
애들 리스이 너무 빨라.
음. 뭐, 초반이라.
<coughs>
토마스가 여기로 올 것 같은데. 아, 아직 저기 있네.
빼빼로.
살려주세요. 우와!
여러분, 오늘은 빼빼로 데이.
아. 그런 날도 있군요. 오! 노전님. 연계. 어. 어.
어! 존나 빨라.
싸움인가요?
아, 엘리셔 왜 이렇게 빨라?
저 엘리 잡으러 갑니다. 안녕? 어.
뭐겠지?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예.
네, 아무 일도 없었죠.
아, 수고했어, 뭐야지. 음, 좋군.
저 트롤은 무슨 맛일까요?
음,
짜라잔 짠 짜라잔 짠 짜라잔 짠 짜라잔.
공성이요.
공생이요? 네. 저희 뒤에서 갑자기 하랑이 딴 하고 나타난다거나 하진 않겠죠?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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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 썸.
같이 갔어? 우리 리사,
죽었다. 내가
우리 리사 안 죽었어. 왜 죽여?
아니 내가 죽었다고. 네.
이거 부사직, 이거, 바사직은 하는 거니?
저희 개새끼.
<laughs> 리사, 불쌍.
그,
됐어! 성공!
나이스!
그, 그.
됐어! 가지라!
제이 일셔 이거? 제이, 제이 바지 옵션이 뭐죠?
아,
그, 어? 응?
뭐야, 왜, 왜 내가, 내가 튕겨나?
뭐야? 왜 이렇게 뚫려?
왜 내가 튕겨나?
사퍼 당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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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바지 옵션이 뭐죠?
몰라?
어, 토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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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스.
제 바지 옵션이,
와. 어, 미친! 토마스 한 대인데.
제 바지 S가 이속 소개체 이후 오 초간 이동부터 증가.
어? 미친!
아, 아깝다.
S가 뭐요?
난 죽었다! 난 죽었다!
어, 점수.
제이랑 토마스 둘 다 개피인데, 딜이 무지. 어?
S는
토마스 죽었네. 네.
니들 후 이속 오 퍼센트 증가고요.
아,
이는, 니들 인추 십,
니들 인추요?
네.
뭐 지금 니들 인추 때문에 찍은 건가? 제가 아까 일 셔 이바였거든요. <laughs> 쟤 엄청 컸네 그 사이에.
니들 후 이속 증가가 더 좋아 보인다?
그래?
오 퍼?
난 뭔가 애매해 보이는데? 너무 애매하지 않냐? 칠, 저 아마 칠 초일 건데 지속시간. 니들 후 칠 초 동안 이속 십.
오 퍼면 얼마지? 구십오
오편 별로 안 많지 않나? 이속 오백, 오백씩 엄청 이속 풀 투자해서 오백 맞췄다고 해도
정도? 오백? 오백까지 올라가? 야, 그럼 엄청 많이 올라가는데?
안 올라갈걸?
니들 후 이속은 아마 탱커 종의 템입니까?
네, 근데 너무 애매하지 않나요?
공, 공성이요?
그래도? 전 되게 애매해 보이던데.
아이고, 나도 방템 빨리 맞춰서 앞선 가야지.
님 캐릭터 이름이? 어.
그게 예신데요.
<laughs> 웨슬리요?
님, 내 평타 뒤를 보고 말하시지요. 전 카인이 아닙니다.
미쌍돌이니? 미쌍돌이구나. 미안, 내가 잘못했다.
음.
빗솔 강화. 놀랍군. 어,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키보드가 약간 그거라서.
잘 가요.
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까 철거반 선수가 철거반 네 대 죽더라.
핵 살려줘. 어,
Thank you.
이러가면 죽겠다. 하랑도 있고 토마스도 있어가지고. 어, 저희 엘리셔, 엘리셔 이니스 걸었어요. 일평샤드.
이거는,
예.
어,
과연 살 수 있을까요?
아니요? 리치는 살 것이다! 잘 가라!
빡이야!
나이스! 막타.
나이스!
Good! Go go go.
바로 들어가세요, 바로, 바로.
제가 잘못했나요?
어, 피, 반피, 반피!
아, 반피해요? 아.
치길 잘했어.
오, 예.
바로 들어갑시다.
짠짠짠짠. 짜자자잔짠. 짜자자잔짠. 짜라잔. 짜라자잔. 짠짠짠. 아, 엘리셔 한다! 엘리셔 죽어라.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도 부서지겠죠? 응?
나이스!
좋아, 잘했어, 정말. 사과 주의를 안겨주겠어. 사과.
죽어라, 우주 쓰레기.
제일 겁나 튼튼하네. 풀방이구나.
짜자자자자자.
잡았니?
오.
스나이퍼 엘리트.
엘리셔 겁나 튼튼해.
어.
어,
어, 망했다. 이제 궁 쓴다. 저 살 수 있나요? 아님 말고요. 어, 사랑합니다. 좆됐다.
하, 잡혀버렸네. 뭐 어때?
제이 너무 튼튼해.
와, 제이.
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졸라 살아! 어, 잠깐만, 잠깐만, 미안.
여러분 그거 잡고 계세요. 저는 아! 하랑이 저희 잡을 수 있을까요?
와, 존나 큰 뭐야, 이거.
저도 개피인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링 하나만 더 찍을걸. 이대로 끝내겠죠? 끝냅시다, 끝냅시다. 어, 레나 소리. 무서워라. 레나 누구 거지?
레나.
레나가 엘리셔 거네. 어?
응? 아니야, 레나 우리 팀 거야.
우리 엘리셔, 우리 엘리셔 거 아니야?
우리 리사.
아, 리...
나이스!
홈런. 어, 순조롭게 이겼다.
<laughs>